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BCCA 승무원학원 외항사 기출문제 2과 같이 해설 강의 들어볼게요. 자, 지난 시간 1과 퍼스널, 그러니까 자기 개인 신상 정보, 주로 이제 면접관들이 그거 관련해서 물어보는 것들 몇 가지 짚어봤고요. 자, 오늘은 이제 2과, 여기 2과도 역시 조금 가벼운 편인데 2과 제목은 여러분 교재에 다 있으시죠? Personality. 그러니까 자기 성격. 근데 이제 여러분 이거 알고 시작하세요. 외국 항공사 면접관들은 여러분 성격을 대놓고 너는 성격이 어때? 너는 강점이 뭐야? 약점이 뭐야? 사실 이거 별로 안 물어봐요. 자, 무슨 말이냐? 근데 왜 이과에 있어요? 앞부분에. 별로 안 물어보면. 근데 이제 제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좀 약간 성향상 외국 항공사 면접관들은 자기들이 직접 판단해요. 여러분이 하는 말투, 여러분이 그 면접 장소에서 보여주는 여러 가지 바디 language, 뭐 여러분이 뭐 질문에 답변하는 내용들을 자, 이 사람들이 모자이크 조각 맞추듯이 퍼즐 맞추듯이 얘는 이러이러 몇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들어보니까 얘는 성격이 이런 것 같아. 얘는 장점이 이런 것 같아. 얘는 단점이 이런 것 같아. 이렇게 자기들이 판단하는 거지 여러분한테 대놓고 물어보는 면접관들은 별로 없어요. 그건 약간 외국항공사 스타일은 아니에요. 자, 그걸 알고 시작합시다. 자, 근데 어쨌든 제가 이제 우리 교재는 사실 우리 이 교재는 뭐랄까 이제 외국항공사 처음에 발 디디시는 분들이다. 외국항공사 시험을 많이 봤는데 뭐가 뭔지 모르고 자꾸 시험 보면서 떨어지며 다니는 분들. <laughs> 아, 여러분 제가 웃겨서 웃는 게 아니에요. 절대 여러분. 좀 안쓰럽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내 웃음은, 제 웃음은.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 이게 약간 기초반 교재라서 자, 제가 여기 하나 1번에 뭐 내놨냐면은 describe yourself in three words. 자, 세 단어로 너를 표현해봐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제가 샘플로 답변 면접관들이 좋아하는 것도 몇 개 써놓긴 써놨지만, 그러니까 뭐 여러분 뭐 이 중에 자기랑 비슷한 거 있으면 골라 쓰세요. 아니면 여러분이 또 아니야 나는 여기 있는 단어 외에 이런 단어 쓰고 싶어, 네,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주의할 점은 여기 지금 여기 예제로 답변 예제로 제가 써둔 단어들 다 좋은 단어긴 한데, 자, 면접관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꼬리 질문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 여러분이 I am empathetic 이라고 했어요. 자, 근데 그 empathetic라고 말하면 면접관이 왜 너는 네 스스로가 empathetic하다고 생각하지? 왜 그런지 얘기해봐. 자, 여러분 꼬리 질문 나올 수 있어요, 당연히. 그래서 답변을 항상 저 영어 이 인터뷰 준비할 때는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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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까지 예상하고서 답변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 알려드려요. 다 아시겠지만. 자, 그래서 여기 나온 좋은 단어는 참 많아요. 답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서 3개 정도 골라 쓰세요. 자, 그 다음에 다 볼 필요는 없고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네, 우리 교재 5, 아, 4번. 자, 이거, 네, 강점과 약점이 무엇이냐, 이 질문. 자, 제가 초반에는 안 물어본다면서요. 네, 안 물어보는 면접관들이 대부분인데, 외항사는. 네, 정말, 이런 만약에 예를 들어 대한항공, 뭐, 아시아나, 국내 항공사들은 좀 영어 면접 볼 때도 좀 대놓고 물어보는 편이에요. 국내 항공사들 스타일이 약간 대놓고 물어보는 거. 강점이 뭐야? 약점이 뭐야? 외국 항공사 많이 안 나와요. 자, 그래도 혹시라도 나오면, 자, 요 정도 그냥 자신의 강점, 사실대로 얘기하셔야죠, 당연히. 강점 많으시죠. 어우, 제가 우리 BCC에서 우리 학원생들 봐도 정말, 아, 그래요. 뭔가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제가 지금 우리 BCCA 16년째 제가 여기 운영해오고 있는데 너무 똑똑해요, 애들이. 너무 괜찮은 애들이, 근사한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 면접만 보면 애들이 약간 너무 생각이 많은 것 같아. 제가 무슨 말이냐면은 정말 괜찮은 애들이 솔직하게만 말해도 진짜 괜찮은 근사한 사람인데 그걸 잘 너무 생각을 막 너무 골똘하게 돌리다 보니까 너무 복잡하다 보니까 이 표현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자신의 장점, 여러분 장점 저보고 찾아라면 제가 100가지라도 얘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 물론 그 옆에 있는 <laughs> 약점 이것도 <laughs> 많지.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강점도 많고 약점도 엄청 더 많을 것 같은. 자, 여러분도 마찬가지. <laughs> 여러분도 약점 많아. 그래, 많아요. 자, 뭐 써보면 둘이 비슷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 저보고 찾아달라고 찾아줄 수도 있고. 자, 그러니까 어쨌든 사실대로 솔직하게 얘기하시되 내 약점을 너무, 약점은 조금 여러분 센서티브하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술을 너무 좋아해요. 정말 제가 다른 건 다 잘하는데 술 너무 많이 써 필름이 자꾸 끊겨요. 제가 블랙아웃 돼요. 그래서 기억이 안 나요. 이거는 여러분, 이거는 그냥 약점이 아니라 이거는 저기 뭐지? 한국말 생각이 안 나는데 지금 사실 이 방이 되게 추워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머리가 잘 안 돌아가는데 그거 뭐죠, 여러분? 그 단어? 그 음주가 심해서 그거 병 된 거. 그 뭐죠? 나 한국말 생각이 안 나지? Alcoholic. 그러니까 그 <laughs> 뭐지? <laughs> 자, 여러분 아시죠? 내 말 무슨 말인지. 자, 그거는 병이야, 병. <laughs> 자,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거 얘기할 때는 약점 얘기할 때는 약간 센서티브 하니까 꼭 해야 될 말 정도로만 하지 너무 막 솔직하게 막 너무 막 대놓고 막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5번. 자, what basic principle do you apply to your life? 뭐 예를 들어 뭐 그러니까 이런 거는 <laughs> 자, 뭐 거창하게 말할 필요도 없지만 뭐 삶의 모토 뭐 이런 거, 뭐 너의 기본 삶에 있어서 네가 추구하는 바, 뭐 너의 원칙, 삶의 라이프의 원칙 뭐 이런 건데 뭐 이것도 사실은 중동 유럽 항공사들은 별로 안 물어보고 이것도 약간 국내나 이 아시아권의 그 외항사들 정도가 물어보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도 종종 나오니까 있어야겠죠. 있어야지. 그리고 요즘에 그 중동 항공사들도 워낙 이제 이분들이 빠삭하셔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 다 얼마나 열심히 준비하는지 다 알아요. 그래서 이렇게 툭툭 던지는 질문들에 이런 거 아주 색다른 걸 많이 넣더라고요. 뭐 저거 왜 물어보냐 도대체 하는 것들을 많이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원래는 이게 진짜 중동항공사 스타일 아닌데 하도 우리 한국 사람들이 너무 열심히 공부를 하니까 아, 얘네 다 준비해 온 것 같아. 이거 좀 생뚱맞은 거 물어봐야지 하면서 막 이런 거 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여러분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 자, 아무튼 그래서 life motto가 뭐냐. 저는 여기다 그냥 just do it. 사실 제 스타일이에요. 이거 그냥 교재 제가 진짜 십몇 년 전에 그냥 이거 사실 왜 쓰게 된 거냐면 이 교재를 그 우리 학원에 이제 BCCA 오는 친구들은 이제 좀 이렇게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어려워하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근데 정말 한 줄 작문하는 것도 되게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좀 이렇게 안쓰럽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달달달달 외워도 될 정도로는 기본 교재를 하나 만들어 놓자 싶은 마음에 제가 하나 그냥 제가 그냥 막 어느 날 토요일 날 그냥 한 3시간 동안 다 쳐서 만들었던 건데 여기 <laughs> Just do it이라고 제가 써놓겠는데 이건 사실 제 스타일이에요. 저는 그냥 그러니까 여러분 저를 이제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게 뭐지? 별로 생각 길게 안 해요, 여러분. 그냥 옳다, 이게 옳은 일이다 싶으면 그냥 하고 해서 잘 되면 좋은 거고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거기서 한번 배우는 거고. 여러분 이제 그냥 제 스타일이에요, 제 스타일. 그 막 되게 생각 많이 굴리고 막 복잡하게 생각할 시간에 그냥 저 같으면 하겠어요, 그냥. 어떻게 되나. 그냥 잘 되면 정말 좋고 안 되면 한 수 배웠다 까짓 거. 뭐 실패했으면 뭐 배우면 되지. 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 약간 이러는 거가 제 스타일이라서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썼지만 여러분은 솔직하게 자기 스타일 쓰세요. 자기만의 그 삶의 모토. 뭐 잘 찾아보세요. 없으면 저 없는데요. 오늘부터 만들어요. 오늘부터 하나 만들어요. 자, 그 다음에 보자. 자, 7번. How do you deal with disagreement? 자, 이거는 이제 성격 이 주제에 이 문제가 나오는 거니까 이건 정말 중동 유럽 스타일이에요. 이런 질문들은 진짜. 뭐 물론 이제 앞으로 우리가 5과 할 때 많이 나오는 그 진짜 진짜 중요한 질문들이 5과에 많은데 이제 거기서 이제 중점적으로 다룰 내용이긴 한데 이 disagreement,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바로 이게 외항사 스타일의 질문 스타일이에요. 여러분의 성격을 파악하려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외항사 면접관들은. 너 동료나 친구들이나 아니면 가족들이나 아니면 직장에서 의견의 불일치 어떤 문제에 대해서 있을 때 너는 어떻게 해결해? 그럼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하는 거야? 여러분의 이런 문제 해결 방식을 듣고 <clears throat> 아, 얘는 문제가 생기면 이 면접관이 혼자 생각하는 거죠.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초반에 모자이크 맞추듯이 맞춘다고 본인 스스로가.
나는 예를 들어 이은미가 저는 이런 문제를 이렇게 풀고 저렇게 협상하고 저렇게 하고 갈등이 생기면 이렇게 조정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요 라고 말을 하면, 그리고 실제로 얼마 전에 뭐 제가 지금 식당에서 레스토랑에서 웨이트리스를 뭐 이태원에서 하고 있는데 거기서 뭐 매니저랑 손님들이랑 이런 갈등이 생겼는데 disagreement가 생길 때 이렇게 이렇게 해결을 했어요 라고 하면, 아, 얘는 disagreement가 생기면은 이렇게 해결하는 거 보니까 성격이 이런 애야. 얘는 리더십이 강한 애야. 얘는 평소에 alert한 애야. 얘는 평소에 되게 empathetic한 애야. 여러분, 이렇게 스스로 면접관 여러분의 성격을 파악하는 이게 바로 진짜 외항사 스타일의 이제 면접 방식이에요. 여러분 내 말 이해되시죠? 앞으로 더 많이 배우셔야 될 거예요, 이런 얘기들을. 자, 그 다음에 10번 볼까요? 10번? 자, what do you do when you're angry? 자, 너 화났을 때 너 어떻게 해결해? 자, 화났을 때 뿐만 아니라 이제 단어는 여러분 이것도 제 강의 들으시면서 제가 이제 이 교재에서 그냥 다 할 수 있는 그 영상에서는 다 담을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제가 이렇게 골라서 몇 개만 하고 있는데 단어는 당연히 바꿀 수 있다는 거 아시죠? 꼭 제가 지금 불러드린 이 문제 그대로 면접관이 물어본다는 거 아닌 거 아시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angry를 stressful 뭐 이런 걸로 바꾸거나 뭐 mad로 바꾸거나, 네가 정말 화가 났을 때, 네가 정말 스트레스 받았을 때, 네가 정말 뭐 exhausted 됐을 때, 네가 완전 지쳐서 나가 떨어졌을 때, 일 때문에 힘들어서 뭐 이럴 때 너 어떻게 해결해? 어떻게 원기를 회복해? 어떻게 다시 기분을 refresh해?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죠. 단어는 바뀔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어쨌든 자, 예를 들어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어떻게 다스리는지에 대한 질문이 나왔을 때는 역시 모든 질문에는 솔직한 게 답인데, 자, 근데 피해야 할 거 역시 민감한 거 빼세요, 여러분. 술, 담배 뭐 이런 거. <laughs> 아, 술, 담배가 뭐가 잘못됐나요? 네. 아니, 저는 잘못됐다고 하는 거는 아닌데, 이게 면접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 술을 많이 마시는 승무원을, 그냥 많이 정도가 아니라 진짜 고래처럼 술을 고래처럼 마신다, 뭐, 어? 태평양 물 마시듯이, 뭐 이런 승무원은, 왜냐면 우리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승무원이라는 이 직업 자체가, 전 세계를 다 여행하면서 일하면서, 팀으로 일하는, 그리고 무엇보다 오랜 시간 비행을, 장거리 비행을 해야 되는, 신체도 건강해야 되고, 팀워크도 좋으려면 이런 뭔가 건강한 신체뿐만 아니라 건강한 정신, 이런 거가, 뭐 여러분 내 말 느낌 오시죠? 무슨 말인지? 자, 근데 얘가 자꾸 막 술 마시고 막 뭐 저기 뭐 음주가 되게 늘 일상이거나 이러면 그렇게 건강하지 않을 것 같아. 약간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당연히 싫어하고, 그다음에 술 마시고 또 이러면 그 있어요. 그 예를 들어 여러분이 뭐 싱가포르 비행을 갔는데 싱가포르에서 좋잖아요, 여러분. 그 보트키, 클라키 있는데 그 싱가포르의 강변에서 분위기 좋은 바랑 이런 데 되게 많잖아요, 여러분. 그런 데 가서 막 부어라 마셔라 layover, 그러니까 비행 가서 거기서 체류 중인데 막 술 마시고 그 다음날 에미레이트 유니폼 입었고 출근했는데 얘가 술 냄새 풍기고 와봐요. 어떤 매니저가 좋아하겠어? 어떤 회사 사장님이 좋아하겠어? 어떤 면접관이 좋아하겠어요? 그래서 술은 약간 센서티브하다. 응? 자, 그 다음에 담배? 담배도 마찬가지. 뭐 담배를 펴서 나쁘다는 게 아니라, 아, 나쁘죠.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 끊으세요. <laughs> 만약에 피시는 분은. 자, 아무튼 그래서 담배는 또 왜 싫어하냐면 면접관들이 여러분 유니폼에 냄새 배잖아요. 누가 좋아하겠어, 여러분. 식음료 다루는 우리 여러분이 예를 들어 손님에게 퍼스트 클래스 승무원 됐어. 막 고급스러운 식사나 뭐 이렇게 이런 거 서비스 하는데 막 이 승무원이 막 담배 냄새 나. 손님 막 돈 2천만 원 내고 이거 퍼스트 클래스 탔는데 이 승무원 이거 뭐야, 이 회사 에미레이트 이거 뭐야, 이럴 수 있잖아, 여러분. 무슨 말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거는 이런 걸 푼다 하지 마시고 좀 건강한 방식으로. 너무 많잖아요, 여러분. 응? 뭐 명상을 해요. Meditation. 응? 응. 뭐 청소를 한다거나 <laughs> 이제 주로 이제 이것도 제 스타일인데 청소 많이 하고요. 저 빨래하고 청소하고 이런 거 하면 기분도 좋고, 그다음에 막 명상도 좋고, 뭐 산책, 네, 뭐 강아지 데리고 산책하거나 뭐 그런 것들, 뭐 요리한다거나 뭐 요리해서 맛있는 거, 물론 이제 소식한다고 하세요, 여러분. 소식도 막 대식가라고 또 살찌니까 막 면접관이 또 그것도 걱정하세요, 여러분. 유니폼 사이즈 막 계속 늘어나야 되고 막. 자, 그런 거 하여튼 좀 그래서 해야 할 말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어서 그런 걸 좀 가려서 쓰면서 이런 답변에, 이런 질문에는 답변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제 이런 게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입니다. 제가 지금 언급하지 않은 것들 중에 여기 보면 뭐 몇 가지 있어요, 여러분. 뭐 날씨에 관한 거를 물어보면서 여러분이 어떻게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어떻게 활동적인지 아니면 뭐 되게 정적인지 얘가 동적인지 뭐 이런 거 보면서 성격 파악하는 질문들도 있고, 뭐 너는 팔로워냐 리더냐, 뭐 리더십이 뭐냐, 뭐 정의를 내려봐라 이런 질문도 나오고, 뭐 정말 다양한 성격에 관련된 문제들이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교재에서 이제 자습하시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또 쌤한테 물으러 오시고, 저한테 또 그 1대1로 모의 면접 연습할 때 또 제가 또 여러분 답변 듣고서 또 피드백해서 같이 고칠 거예요. 고치고 있고. 그래서 이제 기본은 사실대로 얘기하시고, 제가 이 해설 강의를 그래서 하기는 하는데 좀 이게 너무 제가 하란 대로 억지스럽게 할까 봐서 사실 이거를 어떤 시즌에 했다가 어떤 시즌에 이거 강의를 안 했다가 하는데, 왜냐면 여러분 본인의 스스로, 그러니까 솔직한 얘기를 듣고 싶어서. 그래서 근데 정말 초보들은 근데 이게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 2과 찍어봤어요. 2과의 주제는 성격에 관한 거. 포인트 한 번만 더 알려드리자면, 자, 성격은 외항사 면접관은 주로 본인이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여러분의 답변이나 여러 가지 신변 잡기 이런 거를 듣고서 스스로 파악한다. 면접관이. 그게 외항사 스타일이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자, 여러분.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